아직도 한글을 사용하실 때 어둠의 경로를 통해 다운받아 사용하시나요? 이제 더 이상 문서 편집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. 웹브라우저와 인터넷 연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문서를 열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한글을 설치하지 않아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한글 무료 이용 방법은 한컴 오피스 웹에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. 사이트 주소는 영상 아래 더보기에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체험하기를 클릭합니다. 한컴독스 무료 체험을 클릭 후 서비스 이용 계정을 구글이나 카카오, 네이버 계정 중 하나를 선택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다시 한컴 오피스 웹에서 체험하기를 클릭하시면 자유롭게 문서를 작성하고 편집하고 인쇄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한글을 비롯해 한워드, 한셀, 한쇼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왼쪽에서 만들고 싶은 도구를 선택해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 실제 사용을 해봐도 익숙한 화면과 기능, 단축키, 글꼴 편집까지 거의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료 버전은 저장 공간이 2기가로 제한되어 있지만 한글 파일은 용량이 매우 작기 때문에 충분합니다. 만약 용량이 부족하시다면 문서 파일은 컴퓨터 하드디스크에 저장해 두시고 웹에서는 작성과 편집만 하시면 됩니다. 한글 웹 프로그램은 맥에서도 똑같이 지원이 됩니다. 이제 한컴 웹브라우저에서 자유롭게 문서 작성과 편집, 그리고 저장과 인쇄까지 편안하게 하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